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삼 강 팔괘와 구궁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일, 이 강에서 다뤘던 어, 그런 괘, 그림들을, 팔괘와 그림들을 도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괘와 구궁도를 팔개 구궁도라 이렇게 명합니다. 팔개 구궁도는 아홉 칸의 안에 다 궁이라고 합니다. 예, 아홉 칸 안에 팔 개가 들어갑니다. 이 뭔가 뭔가 이상한 게 있죠. 칸은 아홉 칸인데 팔 개니까 한 칸이 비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묘한 숫자 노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넘어갑니다. 이제 음양에 대해서 첫 시간에 알아봤듯이 무극에서 태극이 나왔습니다. 태극에서 다시 양과 음으로 갈라지게 되는데, 이 양에서 다시 태양과 소음, 음에서 다시 소양과 태음, 이렇게 양에서는 태양, 소음이죠. 이것은 소양, 태음, 이렇게 사상으로 갈라지게 되죠. 사상에서도 다시 태양에서 건과 태, 소음에서 리와 진, 소양에서 손과 강, 태음에서 간과 곤으로 팔 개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름, 건태리진, 손강, 간, 곤이라 있습니다. 그리고 성질은 천택활의 풍수산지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 외워야 된다. 건태리진, 손강, 강곤, 천택활의 풍수산지. 이게 육십사 개가 되면 건과 건이 모이면 건위천, 음, 태와 태가 모이면 태위태, 또 리와 리가 모이면 리위화, 이런 식으로 활위자가 들어감으로써 어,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팔 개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요. 팔 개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 일건천 건삼면이라가 있죠. 세 줄이 다 이어져 있고, 이태택은 위에가 끊어져 있죠. 태상절이다. 삼리화는 중간에가 리중절이죠. 예, 이거는 맨 밑에가 이어져 있고, 맨 밑에가 끊어져 있고, 중간에가 이어져 있고, 그 다음에 맨 위가 이어져 있고, 세 개가 다 끊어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건천 건삼면, 이태택 태상절, 삼리화 리중절. 여기 리가 이름이잖아요. 리이는 중절이다. 사진의 진, 진은 하연이다. 오성풍 손하절, 육강수 강중연, 칠가산 강상연 이어져 있다는 뜻이죠. 팔곤지는 공삼절이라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네, 다음죠.
이게 팔괘의 성질입니다. 요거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격암유록을 푸는데 아주 용이합니다. 이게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으면 일일이 도표를 꺼내서 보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개념이 안 잡힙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잡혀 있어야 돼요. 건은 건실하다. 예, 그리고 하늘이다. 그리고 아버지다. 그리고 머리를 상징하고, 동물용은 말. 예, 요거까지는 방향은 아직까지 뭐 괘가 위치하는, 복희 팔괘가 위치하는 장소를 쭉 나열하는 거고, 문왕 팔괘가 후천 팔괘가 위치하는 장소를 쭉 열거하는 거기 때문에 눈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뭘 이거 외울 필요 없습니다. 눈으로 어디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괘를 보면서 방향 감각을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오행에 나옵니다. 드디어 오행이 나옵니다. 음양, 이거는 음양, 이거는 오행. 앞으로는 오행이, 오행에 의해 가지고 다 음양 오행이라고 하죠. 모든 만물이 오행에 다 포함이 됩니다. 수화, 목, 금, 토가 오행입니다. 그래서 이게 양금, 화, 양목, 수, 양토. 수화, 목, 금, 토. 오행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행도 방향이 있고, 다 오빙, 또 오향, 또 계절도 사계절로 알고 있지만은 이 역학상으로는 오계절입니다. 예, 그럼 다음에 왜 오계절이냐는 다음에 <laughs> 하면서 공부를 해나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과 양궁 쌍걸 지운바다 했듯이 아버지와 어머니에 해당되죠. 마치 이것은 아버지, 어머니, 이것은 장남, 장녀, 이거는 소녀, 중녀, 이거는 중남, 이거는 막내, 소남. 자, 보세요. 그래서 아버지 쪽에 가까운 것은 딸들이 가깝습니다. 작은 딸과 큰 딸은 아버지 쪽에 가까워요. 예. 막내 아들과 중간 아들은 엄마 쪽에 가깝습니다. 장남은 아버지 쪽에 좀 가깝습니다. 장녀는 아무래도 엄마 쪽에 가깝죠. 이렇게 이 아들 차남과 삼남은 엄마 쪽에 가깝고 중남과 막내 딸은 아버지 쪽에 가까운 거예요. 그 딸은 아버지 닮고 아들은 엄마 닮는다는 말이 있죠. 이것은 뭘 상징하느냐? 노아의 여덟 식구를 상징합니다. 구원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너무 기가 막힌다. 이게 동양 팔괘지만 성경하고 너무 일치합니다. 그래서 유불선 합일대도다. 음. 유교, 불교, 선도. 선도는 도교라고 하지만은 그게 아니라 기독교, 성경을 보는 천주교나 기독교 그런 쪽을 이제 기독교라고 흔히 보면 되겠습니다. 유불선 이렇게. 유교는 유학자들을 말하고 그래서 금방 말과 소는 엄마와 아버지고, 예. 그 다음에 장남, 장녀가 되죠. 장남. 그래서 이게 계룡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계룡, 각자가 이게 노아의 여덟 식구라 했죠. 보세요. 요 계는 소남, 소녀는 선천괘가 됩니다. 복희팔괘와 문왕팔괘가 됩니다. 막내 아들, 막내 딸이 복희와 문왕이 되죠. 그 다음에 있는 이거는 수운 체제우, 이거는 화운 강증산, 이거는 중망과 소녀가 되죠. 이렇게 음양 이렇게 조화를 이룹니다. 자, 그 다음에 중천에 가면, 이건 후천계죠. 중천에 가면 목운과 목운과 금운이 이렇게 계룡으로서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다들 선천, 후천개벽이라고 해서 수운체제오가 황진산 강, 화운 강증산 선생에서 끝내버립니다. 천만에 목운과 금운에 대해서는 다루지를 않습니다. 예, 이것은 큰 실수죠. 모르기 때문에. 예, 그거는 이해를 합니다만 이 시간을 통해서 중천개벽이지 결코 후천개벽이 아니다. 음, 후천개벽 시대는 수운 선생이 후천개벽을 했지만 실제로는 후천 지나서 선천, 후천 다 지나고 중천에 들어와야 재생이다 했죠. 예, 그래서 요거를 머릿속에 꼭 넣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질은 건은 건실하고 태는 기쁨입니다. 베푸는 기쁨을 말합니다. 예, 연못, 이건 연못이잖아요. 연못은 물이 차면 흘러서 만물을 적시게 되죠. 만물에게 물을 제공하기 때문에 베푸는 기쁨. 이거는 녀라고 결합한다는 뜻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적극적으로 움직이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는 발이 돼요. 그 다음에 이 수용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 물은 아주 험난하게 흘러갑니다. 온갖 길을 지나서 험난한 삶을 사는 게 이게 물에, 그래서 물은 실패, 험난, 뭐, 그 다음에 뭐, 이게 파산, 이런 걸 상징합니다. 참, 그, 그렇습니다. <laughs> 아주, 그래, 물이 많은 사람은 조금 험난합니다. 생을 살기가. 예, 그 다음에 지체. 예, 이거는 산, 산에 들어가면 머물고 싶잖아요. 또 산은 움직이지 않죠. 예, 그래서 지체, 고요하게 머문다는 뜻입니다. 산에 머물고 싶잖아요. 그 다음에 유순, 엄마는 유순하다. 이런 성격들이 있으니까 꼭 머릿속에 예, 개념상 갖고 계시기 바라고요. 이건 태극. 예, 이거는 고태극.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그렸다고 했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건, 태, 이진, 손, 감, 감, 곤 이렇게 그립니다. 근데 이제 뒤집어도 똑같은 요, 요거 체에 해당되는, 본체에 해당되는 것과 용에 그 다음에 해당되는 요 네 개를 골라서 이렇게 태극기가 하늘, 땅, 물, 불 이렇게 네 가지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흰 바탕은 평화의 상징이면서 금운을 상징하고, 풍성한 가을의 결실을 상징하고, 또는 아버지 하늘이면서 아버지를 상징하고, 하늘이면서 어머니를 상징하고, 아, 땅이면서 어머니를 상징하고, 이거는 태양이면서 불을 상징하고, 이거는 물이면서 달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음양, 이쪽은 양, 이쪽은 음, 그렇죠? 이렇게 돼 있어요. 위는 양, 위는 음. 원래는 이게 까만색이어야 맞습니다. 근데 까만색이어야 맞는데 이거랑 까만색이 같이 겹치니까 같은 음을 상징하는 파란색을 그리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원은 무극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안에 태극은 생명의 기원과 변화, 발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태극기의 성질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괘가 두 개 모이면 딱 육십사 개가 되죠. 이렇게 근과 근이 만나면 건이천, 근과 태가 만나면 천태미, 이런 식으로 해서 육십사 개가 형성이 되죠. 이건 권위지라고 하고요. 우리가 잘 아는 지천태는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천지비는 여기 있습니다. 예. 이 천지비에서 지천태로 바뀌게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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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공부를 더 해가면서 의미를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것은 이제 순서를 말합니다. 이제 이 순서를 다 외워야 해요. 근데 뭐 정성이 <laughs> 철학가나 철학가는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 왜 외우냐 그러면 여기에 금방 말씀드렸죠. 화수미제라는 개가 마지막에 있어요. 예, 수화기제라는 것도 있죠. 이라는 것은 화수미제라는 것은 화가 위에 있고 불이 아래에 있습니다. 아, 물이 아래에 있습니다. 불은 위로 올라가려는 성질이 있고 물은 아래로 흐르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서로 멀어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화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건너지 못한다. 음. 근데 반면에 수화기제는 뭐예요? 물은 위에 있고 불은 아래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물은 아래로 흐르려는 성질이 있고 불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으니까 서로가 상호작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미 건넜다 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질을 어, 다 있으니까 외워두면 좋지만 굳이 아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제가 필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천지인으로 갈리죠. 그래서 어, 천부경에 석, 석삼극, 삼으로 갈렸지만, 천지인 석삼극으로 갈렸지만 무진본이라. 본은 다하지 않는다. 닳지 않는다. 만왕만래 뒤에 나온다 그랬죠. 닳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원본은 천지인이라는 그 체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 아무리 그 용도가 변해도, 예, 그래서 무진본이다. 석삼극 무진본이라고 딱 명시해요. 그게 천지인이라는 뜻입니다. 그 천지인이 뭐냐? 선천, 후천, 중천인 천지인이라고 하고요. 유도, 불도, 선도도 천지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선천, 후천, 중천도 천지인, 유도, 불도, 선도도 천지인, 예, 요것도 천지인, 예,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구궁도입니다. 이게 바로 구궁도고, 이게 팔 개 구궁도로 알 수 있습니다. 선천복귀시계인데요. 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돌아가는 순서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합니다. 오, 육, 칠, 팔 태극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갔죠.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요게 순리대로 돌아간다. 자연의 원리가 상생의 원리다라고 복희팔괘는 그렇게 표현하는데, 복희팔괘를 하도다. 하도는 선천이든 후천이든 중천이든 다 이 순서로 똑같은 겁니다. 숫자만 달라집니다. 일로 시작하고 이로 시작하고 삼으로 시작하고, 그래서 성경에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선천은 일로, 그 다음에 후천은 이게 아, 여기 여기는 하도니까 후천은 나중에 이로 시작합니다. 수운과 목운, 아, 수운과 화운은 이로 시작합니다. 목운과 금운인 중천은 삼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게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라는 게 이게 하도 낙서를 보면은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걸 갖고 무슨 엉터리 소리를 많이 합니다. 예, 근데 이거 보면은 서로가 엇갈려갑니다. 일육수, 이칠화, 삼팔목, 사구금, 오가 중앙에 들어가죠. 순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들어갑니다. 서로가 막 엇갈리죠. 그래서 상극이다. 예, 서로 막 상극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중앙에 이걸 생수오다라고 합니다. 중앙을 전에 지난 시간에 비웠다고 했죠. 하나님 중앙에 있는 하나님을 우주로 흩어버렸다 했죠. 하나님이 오수가 되어서 이긴 자가 되어서 중앙을 점령합니다. 그래서 중앙을 점령해서 다리가 되어서 일 플러스 오는 육, 이 플러스 오는 칠, 삼 플러스 오는 팔, 사 플러스 구는 사 플러스 오는 구 이렇게 해서 수운과 화운, 목운과 금운을 낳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후천 팔괘의 비밀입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이걸 알고 나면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자, 다 사람을 말하는 괘입니다. 이게. 자, 다음에 이게 그 그림이죠. 요 그림은, 자, 이거는 아까 금방 말씀드린 생수오가 중앙에 들어가서 일육수와 이칠화, 삼팔목, 사구금운을 중간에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와 십이 중앙을 차지하게 돼요. 오십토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죠. 일육수, 이칠화, 삼팔목, 사구금이 수는 북방에 자리 잡게 되고, 화는 남방에 자리 잡게 되고, 그 다음에 삼팔목은 동방에 자리 잡게 되고, 사구금은 서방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아내가 십이 되죠. 이게 바로 일적십거입니다. 이게 완성이 되면, 이건 천지 설계도입니다. 천지 완성의 설계도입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완성이 되고자 하는 게 이게 복희 그림의 선천하도의 바로 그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천지 회복의 설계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방 보신 복희 팔괘는 이렇게 생겼고, 복희는 삼십육 궁이고, 문왕 팔괘는 이렇게 생겼고, 사십오 궁이 됩니다. 네, 괘는 이렇습니다. 괘는 안에서부터 그려나갑니다. 이건 태죠. 안에서부터 다 이게 우주의 중앙이기 때문에 머리를 안에 둬야 됩니다. 근데 뭐 퍼져나갔기 때문에 머리를 바깥에 둬야 되고, 안으로 뭐 정역에 대해서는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머리를 안으로 둬야 된다. 이런 게 있는데 다 그러니까 맞아요. 맞기는 맞지만은 하도낙서 육도삼략에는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중앙에 머리를 다 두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정역 팔괘입니다. 자, 앞서 보신 대로 복희 팔괘의 순서는 이렇게 돌아갔죠. 문왕 팔괘의 순서는 일육수, 이칠화, 삼팔목, 사구구문으로 돌아갔죠. 이제 정역 팔괘는 어떻게 된다? 서로 마주보고 돌아갑니다. 일육수, 이칠화는 중앙으로 들어갑니다. 정력시대는 중천을 말합니다. 뭐, 정력이 뭐 딴 게 아닙니다. 지축이 바로 선다니까 다른 게 아니라 이 중앙에, 말하자면 지구 중앙에, 우주의 중앙에 이 핵으로서 불이 들어갑니다. 이칠화가. 그래서 화운을 트리니 화둔한다는 거예요. 이칠화를 숨겨둔다는 겁니다. 그리고 칠십이 둔을 트리니 칠이, 이게 목을 말하기도 하지만은 바로 이게 정력괘를 말하는 거죠. 이게 화력도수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구가 뜨거워지죠. 핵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무슨 온난화, 아유, 이거 모르는 소리. 예. 이게 공부한 사람은 정력시대가 되면 중앙에 이칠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핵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뜨거운 거지. 그래서 북극에 남극이 다 얼음 녹아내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큰일 나는 거 아닙니다. 자연은 제자리를 돌아가는 거니까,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니까 그렇게 큰 염려할 건 없습니다. 다만 우당탕 우당탕 하죠. 그래서 많은 도처에 천지지변이 일어나고 하지만 가장 안전한 곳은 한국입니다. 간방. 예, 우주의 중심이고 지구의 중심이고 우주의 중심이 바로 간방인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이 자리, 경기도 부천입니다. <laughs> 그러면 공부를 더 해보면 압니다. 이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그래서 정력에게는 마주보고 갑니다. 일육수, 이칠화, 아니, 이칠화 안에 들어가, 천지로 들어가고, 삼팔목, 사구금, 오십토, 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황극역인데요. 자, 이렇게 됩니다 보니까 이 똑같은 게죠. 보세요. 똑같이 생겼죠. 근데 운행지수는 화운의 운행지수를 가지고 왔어요. 운행도수를. 이칠화, 삼팔목, 사구금, 오십토. 이게 화운의 개입니다. 똑같죠? 삼팔목. 화운의 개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걸 수운의 개에다가 용담 팔 개다. 예. 수운이 일적십도를 했거든요. 그렇지만 이 태양이 아니고 태음이었습니다. 천만에 이 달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물에 비친 달 그림자. 예. 수운은 너무나 억울하죠. 자기가 다 이루어진 줄 알았습니다. 일적십도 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괘를 보니까 목운에 가서야 일남 일녀를 생산하게 되어 있어요. 자기가 이 일남 아들과 딸을 생산하게 되어 있었는데 자기는 그림자에 불과했던 겁니다. 근데 이건 이제 황극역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마주 보면서 괘를 정력 팔, 저 팔 개는 보시면은 일, 오, 구, 삼, 칠 어때요? 양이 위에 다 있죠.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음은 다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불완전하니까 이렇게 서로가 음양이 조화를 맞도록 만들어 놓은 게 황극 팔괘입니다. 뭐 별거 아닙니다. 예. 황극 팔괘가 별거고 황극 정역 팔괘 별게 아니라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다 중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다른, 딱히 다른 게 아니라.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는 하도낙서입니다. 음, 보석적인 천, 천국 회복의 설계도다. 예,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삼, 오, 칠로 이렇게 빠져나간다. 일, 삼, 칠, 오, 오는 중앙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서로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 사, 육, 팔로 빠져나가죠. 서로 방해하지 않으면서 빠져나갑니다. 상생이다. 예, 이건 서로 막고 있죠. 서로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상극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것은 천지정의한 하늘과 땅이 이 본체로 해서 운행하는 것이고, 이것은 물과 불, 예, 물과 불이 이렇게 만나서 예, 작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지가 대신 이게 참 아까 말씀드렸죠. 지, 천, 지, 비계이다. 완성이 안 됐어요. 이거, 이건 또 어째요? 화수, 미제입니다. 건너지를 못했어. 이건 화수미제가 되고, 그래서 이걸 천지, 천지정의라고 표현합니다. 이건 화수미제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건너지를 못했어요. 이거는 수운의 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일적십거 했죠? 아니, 십이. 어, 양일이 왜 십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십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음이 막고 있어. 마치 전자가, 양, 이 양자가 전자가 막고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지 못하는 형국이라. 빠져나가고 싶은데 일적십거는 분명히 했는데 못 빠져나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영녀, 영자를 탄생할 음이라. 예, 그림지만 이게 음이라. 예, 양이 아니라 그림자에 불과해. 참 억울하게 됐습니다. 화운은 이칠화가 어, 일육수가 중간에 들어갑니다. 이건 화운에게는 아까 말씀드렸죠. 선천은 일로 시작하고 후천은 이로 시작하죠. 이것도 일로 시작했죠. 이로 시작합니다. 자, 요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건 중천입니다. 중천에 오면은 감람나무로 오신 태초에 하나님으로 오신 목운이 아담과 해와를 찾는다는 그림이 됩니다. 이칠화가 안에 들어갑니다. 네. 이 그림 너무 신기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를 찾습니다. 그래서 일랑 일녀, 일양이 배이, 배영이라. 예, 일양이 배영. 그래서 이 부부가 결혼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출산한다. 예, 일남일녀를 반드시 출산한다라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일양이 배이영이라. 예, 일남일녀를 필히 출산한다는 뜻이 바로 이 목운입니다. 목운은 칠십이 구. 내가 칠십이 년을 틀리니 하는 것도 칠십이 년을 수능이 되겠다는 뜻도 있고, 목운으로 오겠다. 내가 장차 열석자의 몸으로 오겠다. 이거는 십, 이거는 삼. 합치면 열석자가 됩니다. 다 이렇게 사방을 다 합쳐도 열석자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장차 열석자의 몸으로 오겠다라는 것은 목운으로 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마지막 이 금운입니다. 금운 안에 칠이죠. 완성이 됩니다. 완성이 되어버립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돼요. 그래서 만사지수를 이룹니다. 예. 만사지수는 뭐냐? 대정수를 이룹니다. 유도에 칠정하고 불도에 칠정하고 선도에 칠정하면 삼, 칠이 이십일이 돼요. 그래서 이십일수가 바로 대정수가 되고, 대정수를 이루는 자가 만사지수, 유불선을 합하는 만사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불가의 석가모니도 나는 이십일 도수법이 없다. 예, 조도, 이십일 조도법이. 예, 내게는 이십일 조도법이 없다. 이거야. 그걸 미륵 부처가 가지고 나옵니다. 만사지가 되는 미륵 부처가 이십일 조도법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 오신 분에게 이십일 일을 알아보시지요. 이십일 일 동안 알아보시지요. 라고 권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 이십일, 이십일이 바로 예, 대정수입니다. 대정수, 이십일지 역괴 대정수 이렇게 딱 써 있습니다. 만사지수다. 예. 이게 현상이야. 어, 사람으로서 이렇게 보여준다. 하나의 기호가 되죠. 예, 완성이 됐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최종적으로 주인공은 이 금운에 의해서 목운과 금운이 합하여 예, 중앙무기 오십 토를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선천, 후천, 중천을 모아놓은 겁니다. 뭐냐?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자리에 모였다. 원이 세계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이게 바로 요거 뜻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여서 요거는 다 이 건계입니다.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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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해가지고 일곱 개가 이렇게 옆으로 쭉 쓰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여섯 개를 옆으로 쭉 건으로 쓰는 거, 뭐 모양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니고 건자를 옆으로 쓰는 겁니다. 이게 사상, 대, 도, 사곤, 야라. 사곤지입니다. 이거 틀렸어요. 사곤지가 돼야 맞습니다. 야가 아니라. 이게 어, 이거 다 지자잖아요. 예. 지가 돼야 맞습니다. 이게 틀, 틀, 틀린 글자 있어요. 격암유록도 들어 틀린 글자 있고요. 그래서 이 안에 중간에 들어가요. 완성이 돼요. 일적십도를 이루어요. 이 그림 보세요. 아까 복희 팔괘하고 똑같죠. 그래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 천국 설계도가 복희시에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이 그림이 그대로 마지막에 가면 이렇게 <laughs> 그려집니다. 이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자리에 들어서서 만상물로서 우주의 주인으로서 자기를 되찾는 그림이 바로 이 칠도입니다. 예. 자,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